명절 선물을 받으신 모든 분들이 올 추석에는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독거노인, 조손가정 등 저소득 취약계층 팔십 세대를 대상으로 추석 명절 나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개인 후원자분들과 후원업체의 지원을 받아서 생필품과 음식 등을 전달합니다.
어디 나간대, 나가게.
어, 고대 뭐 아침에 안 나간대.
잘 가요. 잘 갔다 와요. <laughs> 잘 다녀와요. 잘 가요.
명절 잘 보내시고 저희 이거는 음식이에요. 전이고 밑에 닭곰탕이 있고 이 안에 이제 다양.
아이고,
보면은 이렇게 아침부터 전을 어, 직접 부쳤어요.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전 부치고 안에 이런 아이,
그, 거시기나 하나 꽃감, 꽃감이나 먹어봐.
어, 뭐 꽃감? <laughs> 네, 감사해요.
네, 행사 당일 태풍 예보가 있어서 그 물건을 전달하는데 걱정이 많았는데 다행히 태풍이 큰 피해 없이 어, 마무리돼서 전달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올해 추석에도 원광보건대학교 외식조리학과를 비롯하여 어, 이마트에서 어, 많은 물건들을 후원해 주셨고요. 그래서 덕분에 행사를 잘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받으시는 분들도 매우 만족한 행사였고요. 이와 같은 행사 준비를 위해서 도움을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 저희 이번 추석 행사 명처럼 어, 한가위처럼 가슴 가득 서로를 위하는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즐거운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